안녕하세요. 북슬라이드입니다. 대변동, 위기, 선택, 변화라는 책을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저자는 제레드 다이아몬드고요. 사실은 설명이 필요 없는 세계적인 문화인류학자이자 문명연구가입니다. 문명의 붕괴, 총균쇠 등 저서가 있고 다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현재 노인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은퇴를 계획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저자의 전에 저서 문명의 붕괴와 총균쇠를 읽어보았는데 둘 다 쓰여진 그 지식의 깊이에 경탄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문명의 붕괴에서는 이스터 섬의 석상 때문에 그들이 멸망하는 과정이 인상 깊었고요. 총균쇠에서는 선진 문명과 후진 문명의 충돌이 필연이며 선진 문명에 의해서 후진 문명이 압살당하는 것을 마오리 부족의 사례로 들었는데 그것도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 대변동을 읽고 나서 자기의 필독서 5권 중에 탑으로 이 책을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해서 보다 낙관적이 됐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방법론은 좀 특이합니다. 개인과 국가 그리고 세계의 위기 극복 과정에 상당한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즉 이혼, 실직, 사랑하는 사람의 사망과 같은 개인 차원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효과가 검증된 위기치료를 확장하여 국가와 세계에 적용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국가 위기 해결에 의한 12가지 요인을 개인 치료에 의해서 힌트를 얻어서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를 개인으로 대입해서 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문제가 있다는, 나한테 문제가 있다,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읽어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남을 탓하지 않고 우선 내 탓을 하는 책임의식이 필요하다. 우리나라의 국가 정체성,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 본보기로 삼을 만한 다른 국가의 성공 사례는 어떤 게 있는가에 대한 정직하고도 현실주의적인 논의가 필요하다. 개인에게도 이렇게 똑같이 적용해보면 똑같다는 얘기죠. 필요하면 다른 나라의 지원도 받아야 된다. 어떤가, 나는 의 얘기를 읽을 때 가정을 대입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사회학자, 생물학자, 심리학자, 역사학자, 지리학자 등 모든 방면을 섭렵한 교수님이잖아요. 이번 책에서는 비교사학을 동원해 근현대의 세계의 위기를 극복한 7개국의 사례를 비교 분석을 합니다. 7개국은 핀란드, 독일, 일본, 인도네시아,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칠레입니다. 책은 총 3부 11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책의 일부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교수님이 국가적 위기 해결을 위한 핵심 요인 12가지를 설명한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을 한국의 지도자들과 우리들이 새겨들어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런 전조도 없이 위기가 닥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건 가정도 마찬가지죠.
개인과 국가의 경우 대부분의 위기는 오랜 기간 축적된 점진적인 변화의 결과다. 오랫동안 갈등을 겪고 부부는 이혼하기 마련이고 칠레의 쿠데타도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축적되어 나타난 결과다. 나중에 칠레의 사례가 나옵니다. 위기는 오랫동안 쌓이고 쌓인 압력이 갑자기 폭발할 때 닥친다. 1973년에 일어난 쿠데타로 합법적인 사회주의 정권을 전복시켜서 이제 미국의 지원을 받게 되죠. 칠레가 이후 17년간 군사 독재로 3,000명이 죽을 정도로 그 독재가 심했습니다. 이 책은 현재의 일곱 국가, 아까 얘기한 그 일곱 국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일어난 위기와 그에 대응한 선택적 변화를 비교하여 이야기식으로 내려간 입문서입니다. 저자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는 그 일곱 국가의 위기를 개인적으로 경험했고 개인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선택적 변화라는 관점에서 그 위기를 분석했다. 나는 일곱 국가를 자주 방문했고 그 중에서 여섯 국가에서는 70년 전부터 상당 기간을 거주했다. 여러 나라에 거주한 거죠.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여섯 국가의 언어를 구사할 줄 알았다. 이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는 일곱 국가 모두를 좋아하며 동경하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방문한다. 또 최근 2년 사이에 일곱 국가를 방문했고 특히 두 국가로 영원히 이주할 가능성을 심각하게 고려하기도 했다. 따라서 나는 직접 경험과 그곳에 거주하는 오랜 친구들에게 전해들은 간접 경험을 토대로 그 국가들에 대해 심도 있게 호의적으로 쓸 수 있다. 나 자신은 물론이고 내 친구들도 충분히 오랜 기간 거주한 까닭에 주된 사건을 목격하고 겪었다. 그래서 개인의 경험과 그쪽에 거주하는 레지던트, 그 거주자의 경험까지 섞어서 이 책을 썼다는 겁니다. 물론 개인적 경험을 근거로 선정했다고 해서 일곱 국가가 무작위로 선택한 표본은 아니다. 다섯 국가는 부유한 산업국이고 한 국가는 평균적인 국가며 한 국가만이 가난한 개발도상국이다. 이제 국가의 예를, 핀란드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핀란드는 자기 연민과 원한 때문에 소련과의 관계를 무력화하려는 유혹에 빠지지 않아야 했다. 핀란드는 작은 나라고 러시아와 긴 국경을 맞대고 있다. 동맹들로부터 실질적인 지원을 기대할 수 없으므로 생존의 책임은 전적으로 자국에 있다. 한반도하고 핀란드하고 상당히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소련에 얼마 동안은 저항하며 침략을 늦추었고 소련의 호된 대가와 고통을 안겨주었지만 영원히 저항할 수 없다는 현실을 핀란드는 인정했다. 결국 핀란드는 정치적 독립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경제적 독립과 표현의 자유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소련의 신뢰를 얻는 것이라는 사실을 직시한 것이다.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경제적 독립과 표현의 자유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이것보다 상대 강대국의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핀란드와 한국이 지정학적으로 처한 현실이 같다는 점에서 핀란드는 러시아라는 초강국과 공존하는 해결책을 이제 찾았고요. 우리나라에 많은 시사점을 준다고 봅니다. 특히 일본과의 관계에서 반일 감정을 가지고 가는 것이 과연 국익에 도움이 되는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역사에 대한 반성이 없는 건 분명한 사실이긴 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미래 전향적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칠레 이야기입니다. 아옌테는 이제 칠레에서 이제 쿠데타로 전복당하기 전에 이제 통치자였고요. 아옌테는 칠레 유권자의 36%만이 자신을 지지했고 칠레 군부와 미국 정부가 자신의 당선을 달갑게 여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신중한 타협과 온건주의를 포기하고 반대 세력이 싫어할 만한 정책을 추진했다. 이게 문제입니다. 신중한 타협과 온건주의를 포기하고 반대 세력이 싫어할 만한 정책을 추진한 거죠. 그가 의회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어 추진한 정책은 미국이 소유한 구리 광산회사를 국유화한 것이다. 물론 미국 기업에는 어떤 보상도 없었다. 이런 정책은 국제사회를 적으로 만들기에 충분했으며, 이게 그 대중의 지지는 받기 쉬운데 국제사회는 적으로 만드는 거죠. 아옌테는 여러 다국적 기업도 국유화했다. 게다가 많은 쿠바인을 칠레에 데려오고 피델 카스트로 쿠바 이제 실권자를 초청해 칠레 군부를 겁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아옌테의 정책은 경제적 혼란과 폭력 사태를 불러일으켰고 반대 세력도 확대되었다. 재정적자를 지폐 발행으로만 메우려 함으로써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초래하기도 했다. 그래서 계속 상황이 악화되게 됩니다. 처음엔 대중들이 이제 막 지지를 했거든요. 근데 아옌테를 무작정으로 지지하던 노동자들도 자기 노동조합들이 결국은 실익에서는 이제 자기 파이가 줄어드는 건 알으니까 반대로 돌아섰고 전국적인 파업에 돌입했다. <clears throat> 과거에 민주주의를 경험한 국가가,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어떻게 그처럼 야만적인 국가로 전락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칠레 역사에서 군부가 개입한 적은 있지만 어떻게 기간과 살상자 수 및 가학적인 고문으로 과거의 사례를 훌쩍 넘어서는 군사정부가 계속될 수 있었을까? 이래서 이제 고문이 되고 쿠데타에 의해서 집권한 세력이 3,000명 이상을 막 죽이는 이런 고문 이런 걸로 인해서요. 완전한 대답은 아니겠지만 그 원인이 정치적 분위기 양극화와 폭력성의 증가 및 정치적 타협의 결렬이 크고 작은 원인이었다. 이게 원인이라고 석학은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아옌테 시대에 심화된 극좌의 무장, 극우에 의한 대학살을 예고하는 듯한 자카르타 비에네라는 벽보도 원인으로 손꼽을 만했다. 이게 포스터 같은 게 되게 상당한 전달력이 있는 거죠. 다시 칠레를 이야기하자면 민주주의를 경험하는 한국에도 이게 경종을 울릴 만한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호주 문제를, 오스트레일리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개인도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문에 새로운 답을 내놓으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 하물며 인구가 수백만이 넘고 국가 정체성에 대해 다양한 생각을 지닌 여러 집단으로 구성된 국가가 우리는 누구인가라는 근본 문제를 풀려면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리기 마련이다. 따라서 오스트레일리아인이 지금도 그 문제로 씨름하고 있다고 해도 전혀 놀라운 게 아니다. 오스트리아는 지정학적으로는 아시아 쪽에 있고 걔네들의 그 원류는 이제 유럽 쪽에, 백인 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 갖고 씨름하고 있다는 거죠. 오스트리아인이 위기의 해결에서는 느리됐지만 심지어 많은 오스트리아인이 위기가 있었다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느리됐다. 오스트리아는 6국가 중 가장 짧은 기간, 나머지 6국가 중 가장 짧은 기간, 즉 1972년 12월 19일 동안 가장 광범위하지만 일관성 띈 변화를 겪은 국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모든 변화는 현대 오스트리아에 대한 이야기에서 내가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소개했고요. 그때 그 변화가 뭐냐면 1972년에 소위 말하는 백호주의를 포기한, 그때 정권 교체가 되면서 백호주의를 이제 포기하죠. 그 이후에 물론 오스트리아가 아직도 정체성의 문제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한다는 거죠. 왜 그러면 이거는 지정학적인 의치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가까이는 인도네시아의 2억 5천인가요? 인도네시아 맞죠? 인도네시아에서 가까운 2억 5천의 이슬람 국가가 있고요. 백인이지만 지정학적으로 아시아 쪽에 있고, 이런 정체성의 위기는 계속되고 있고 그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1972년에 결국은 백호주의를 이제 포기하는 거죠. 이제 미국 얘기입니다. 앞으로 미국은 어떻게 될까? 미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미국이 기본적으로 누리는 이점이 막대하다는 사실은 미국이 자처하고 있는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하면 미국이 미래는 과거만큼 밝을 수 있다는 뜻이다. 이거 보고 이제 빌 게이츠가 이제 낙관적으로 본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미국은 현재 그 이점을 헛되이 낭비하고 있다. 따라서 미국이 앞으로 울타리 세우기를 시도할 것이냐. 근데 지금 울타리 세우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는 문제가 남는다. 그러나 그 울타리는 멕시코와 맞댄 국경을 쌓은 장벽이 아니라 미국 사회에서 제대로 기능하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하는 울타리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하는 정책이 세계인과 이렇게 분열시키는 정책이 아닌가 싶어서 조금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국가가 중요한 선택적 변화를 시도하도록 자극하려면 의기가 먼저 있어야 하는가라는 의문에 대한 대답은 개인의 경우에도 하는 대답과 유사하다는 거죠. 개인도 스스로 이제 변화를 하는 그 경우가 있고 위기가 와야 변하는 경우가 있듯이 국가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는 개인으로서 현재의 문제 혹은 예상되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끊임없이 행동을 해야 한다. 또 우리는 향후에 직면할지 모르는 새로운 문제를 예측하고 그 문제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려고 노력한다. 국가의 경우도 타성의 저항을 극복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가적 위기, 여기다 한국을 넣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위기를 해결할 핵심 요인 12가지를 알아보자. 이렇게 읽어봐도 됩니다. 국가가 위기에 빠졌다는 국민적 합의, 무엇을 해야 한다는 책임의 수용, 해결해야 할 문제를 규정하기 위한 울타리 세우기, 다른 국가의 물질적이고 경제적인 지원, 문제 해결 방법이 본보기로 삼을 만한 다른 국가의 사례, 국가 정체성, 정직한 자기평가, 역사적으로 과거에 경험한 위기, 실패에 대처하는 방법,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 국가의 핵심 가치, 지정학적 제약으로부터의 해방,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책에 있어서 이게 시간 때문에 길게 소개하지 못하지만 일독을 권하는 책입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